이번 차시에 한국어 화용론의 이해를 강의할 인천대학교 국어교육과 김윤신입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할 한국어 화용론은 대화상 협력의 원리와 함축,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손성의 원리입니다. 이러한 현상들이 한국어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해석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 이상의 발화를 이어나가는 대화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그라이스는 대화를 화자와 청자가 함께 이루는 협력의 과정으로 보고 의사소통에서 대화가 원만하게 진행되기 위해서는 대화 참여자들이 지켜야 할 일반 원칙이 있다고 전제했습니다. 이러한 전제를 바탕으로 대화가 진행되는 각 단계에서 대화의 목적이나 방향에 따라 요구되는 만큼 대화에 이바지하게 하라라는 대화 협력의 원리를 제안했습니다. 또한 이 대화 협력의 원리가 지켜지기 위해서는 네 가지 대화의 경률이 지켜져야 한다고 했는데, 그 경률은 양의 경률, 질의 경률, 관련성의 경률, 그리고 태도의 경률입니다. 양의 경률은 많지도 적지도 않게 적절한 만큼의 정보를 제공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대화의 목적에서 현재 필요한 만큼의 정보를 제공해야 하며 필요한, 이, 필요한 만큼 이상의 정보는 제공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화가 원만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대화에서 너무 많은 양의 말을 하거나 상대방이 요구하지 않은 내용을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질의 경률은 당신이 제공한 정보가 참된 것이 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즉, 거짓이라고 마-, 믿는 것이나 적절한 증거가 없는 것은 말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즉, 거짓말을 하는 것이나 증거가 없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대화의 협력 원리를 어기는 것입니다. 관련성의 경률은 말 그대로 대화의 관련성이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대화의 주제나 상대방의 말과 관련이 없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대화의 협력 원리를 깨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태도의 격률은 명료하고 정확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불명료한 표현이나 중의성을 피하고 간결하고 순서에 맞게 하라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도 될 것을 너무 복잡한 방식으로 말하거나 중의성이 가진 문장을 발화하여 듣는 사람이 그 의미를 잘못 이해하게 하는 것 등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 대화에서 항상 그라이스가 말한 대화의 협력 원리와 격률들이 잘 지켜질까요? 그렇습니다. 결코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대화가 잘 진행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대화 협력의 원리와 격률이 지켜지지 않아도 대화는 아주 잘 진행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대화의 함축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함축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함축은 앞에서 말한 화용론 연구 범위 중에서 말해지지 않은 것을 전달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화자가 발화의 명시적인 의미 이상의 다른 의미를 그 발화 속에 담아서 말할 때 직접적으로 전달되는 것 이상으로 추가되는 의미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실제 발화한 것은 아니지만 그 발화 속에 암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대화 함축은 이러한 함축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협력 원리와 격률이 지켜지지 않아도 대화 함축이 작용하기 때문에 대화가 원만하게 진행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대화 함축이 무엇일까요? 대화 함축은 대화의 협력의 원리와 격률이 지켜진다는 가정하에서 대화의 격률에 대한 화자의 가정과 청자의 추론에 의해서 파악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대화 협력의 원리와 격률이 지켜진다는 전제하에서 화자는 대화의 격률을 어기, 화자가 대화의 격률을 어기는 것이 어떤 의도를 갖는 것이고 그 의도는 청자의 추론에 의해서 이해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화 함축은 화자가 의도적으로 대화 격률을 위배하여 특정한 맥락이나 배경 지식의 필요성을 끌어들이게 되면서 발생합니다. 이때 배경 지식은 화자가 청자와 공유한다고 할 수 있고 이 배경 지식은 청자가 화자의, 화자의 의도를 추론하게 하는 근거가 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대화의 격률이 위배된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양의 격률을 위배한 경우입니다. 첫 번째 예에서 A의 질문에 대해서 B가 너무나 막연한 대답을 합니다. 한마디로 정보의 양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구 어디선가 살고 있겠지라는 대답, 것은, 것은 대답하지 않는 것과 거의 같습니다. 이러한 대답은 대답하는 청자가 이 대답에 굳이 대답하지 않으려는 특별한 이유가 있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 의도는 영수가 사는 곳을 모를 수도 있고 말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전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에서 A의 질문에 대해서 B가 너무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청자가 말하고자 하는 또 다른 의도가 있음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도 A가 무엇을 입었으면 잘 모르겠, 무, 무엇을 입었으면 하는지 잘 모르겠다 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화자가 의도한 바가 바로 대화 함축이 됩니다. 그러면 지레 경륜을 위배한 경우를 살펴봅시다. 첫 번째 예가 A, 예, 첫 번째 예에서 A가 테헤란이 독일에 있냐는 잘못된 내용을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B가 경륜을 지킨다면 아니야 라고 했어야 했지만 반대로 잘못된 질문의 내용을 긍정하는 대답을 하면서 다시 런던이 미국에 있다는 잘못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B가 지레 경륜을 어겼지만 역시 A의 대답이 잘못되었음을 간접적으로 전달함으로써 상대방에 대하여 일종의 배려를 하고 있고 이것이 대화 함축이 됩니다. 두 번째 예의 인생은 연극이다는 전형적인 은유입니다. 그러나 이 발화는 기본적으로 거짓이므로 지레 경륜을 위배하고 있고 이것은 화자가 표현의 효과를 살리고자 하는 것이며 이 역시 발화의, 이 발화의 대화 함축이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관련성의 경륜을 위배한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예에서 A는 친구 영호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하고 B에게 동의를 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B는 A의 발화와는 전혀 관련성이 없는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B가 A의 발화에 동의하지 않거나 또는 그에 대해 답을 하고 싶지 않다는 그런 대화상의 함축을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태도의 경륜을 위배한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에서 남편의 말에 대한 아내의 말이 간결하게 하라는 하위 경륜을 위배하고 있습니다. 그냥 아이스크림이라고 해도 될 것을 그 철자를 일일이 풀어서 말함으로써 매우 복잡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화의 의도이자 대화의 함축은 아이들이 아이스크림이라고 말하면 금방 알아들으니까 철자를 나열해서 부모들만 알도록 하자는 것이지요. 두 번째 예에서 환자 보호자인 A의 질문에 대해서 의사인 B는 너무 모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B의 이야기를 듣고는 환자가 회복될 것인지 아닌지를 분명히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불명료한 표현을 피하라는 하위 경륜에 위배됩니다. 이것은 B가 환자의 상태에 대해서 분명히 말해줄 수 없는 어떤 이유가 있음을 함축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의사인 B는 환자의 상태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거나 환자의 상태가 좋지 않아 그것을 차마 환자 보호자에게 전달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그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이 바로 함축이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대화가 원만하게 진행되기 위해서 지켜져야 할 협력의 원리와 경륜을 살펴보고 이것들이 위배될 때 나타나는 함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대화에서 상대방을 배려하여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대화를 할 때 우리는 상대방에게 어떤 태도로 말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대체로 공손하게 이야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공손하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공손성은 대화 참여자들 사이에서 예의 바르게 주고받는 말의 태도를 말합니다. 이는 자기중심적 생각을 상대방의 관점에서 표현하려는 것입니다. 또 자신의 말이 상대방에 미친 영향을 고려하는 태도이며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의사소통만 효율적으로 일어나게 하는 것이 대화 협력의 원리라고 한다 해도 이 이외에도 대화를 원만하게 진행되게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 대한 예의와 존중이 반드시 필요하며 이러한 것을 반영한 것이 공손성의 원리입니다. 공손성의 원리는 천구백팔십삼 년 리치가 제안한 것으로 정중어법이라고도 합니다. 공손성의 원리의 내용은 상대방에게 공손하지 않는 표현은 최소화하고 공손한 표현을 최대화하라는 것입니다. 공손성의 원리는 요령의 경률, 관용의 경률, 찬동의 경률, 겸양의 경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공손성의 겨-, 원리를 위배한 경우를 동영상으로 살펴볼까요?
야! 아, 추우니까 문 좀 닫아.
이 동영상에서 한 여학생이 친구에게 야, 나 추우니까 문 좀 닫아 라고 발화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발화해도 협력의 원리를 따르는 것이 될 수는 있지만 이 발화는 직접 화행인 명령이므로 청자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이러한 발화는 상대방을 존중하고 예의를 갖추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공손성의 원리를 위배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공손성의 원리를 이루고 있는 네 가지 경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요령의 경률입니다. 요령의 경률은 상대방에게 부담이 되는 표현은 최소화하고 상대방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표현을 최대화하라는 것입니다. 요령의 경률을 따른다면 말의 내용은 상대방에게 듣기 좋거나 도움이 되거나 이익이 되는 것이어야 합니다. 또한 말하는 방법은 간접적이고 우회적인 방법을 사용하고 좀과 같은 표현을 사용하거나 질문의 형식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요령의 경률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직접 화행보다는 간접 화행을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 동영상을 통해 요령의 경률을 위배한 경우를 살펴봅시다.
아, 야, 이거 너무 무거워. 아, 이거 좀 들어봐. 어, 그래.
이 동영상에서 빨간 옷을 입은 여학생은 친구에게 이것 좀 들어봐 라고 말하고 상대방 친구는 당황해하고 있습니다. 조음이 들어가긴 했지만 명령문으로 말하면서 상대방에게 직접 짐을 건네고 있습니다. 이것은 말의 내용 측면에서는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고 있고 말의 방법 측면에서는 직접 화행에 가까운 발화를 하고 있어서 요령의 경륜을 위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요령의 경륜을 준수한 예를 볼까요?
아, 나 가방 너무 무겁고 이거 팔도 너무 아픈데 이거 좀 들어주면 안 돼?
좋아?
조금 전에 동영상에서는 빨간 옷을 입은 여학생이 상대방 남학생에게 자신이 물건을 잘 들지 못하는 이유를 충분히 설명하면서 들어봐가 아니고 들어줄래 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명령이 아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남학생은 매우 기꺼이 짐을 들어줍니다. 들어줄래를 사용함으로써 말의 내용 측면에서는 화자가 요구하는 내용, 행위가 청자에게 부담이 되는 것이 아니라 화자에게 베풀어주는 선행으로 느껴지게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말의 내용 측면에서도 상대방이 듣기 좋은 말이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방법의 측면에서도 요청을 직접 화행이 아닌 간접 화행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요령의 경륜을 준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관용의 경륜입니다. 관용의 경륜은 화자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표현은 최소화하고 자신에게 부담을 주는 표현을 최대화하라는 것입니다. 결국 의사소통 상황에서 다른 사람이 지게 될 짐을 대신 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관용의 경륜을 위배한 경우와 준수한 경우를 차례로 살펴봅시다. 먼저 관용의 경륜을 위배한 경우입니다.
뭐라고? 아, 좀 크게 말해. 하나도 안 들려.
지금 빨간 옷을 입은 여학생은 상대방의 말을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크게 말해보라고 하면서 자신의 말을 알아, 잘 알아듣지 못하는 책임을 상대방에게 넘겨 부담을 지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는 발화행위로 관용의 경륜을 어기고 있습니다.
내 귀가 안 좋아서 그러는데 좀만 더 크게 말해줄 수 있어?
어, 당연하지.
이 상황은 관용의 경륜을 준수한 경우입니다. 여기서 빨간 옷을 입은 여학생은 자기가 상대방의 말을 잘 듣지 못한 것을 상대방이 아닌 나의 자기 자신의 책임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분명하게 상대방의 책임을 최소화하고 자신의 책임을 최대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관용의 경륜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이어서 찬동의 경륜을 살펴보겠습니다. 찬동의 경륜은 다른 사람에 대한 비방을 최소화하고 그에 대한 칭찬을 극대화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대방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찬동의 경륜을 위배한 경우를 한번 볼까요?
야, 너는 머리가 이게 뭐야? 옷은 또 이게 뭐고. 거짓골이 따로 없네.
뭐라고?
이 경우에는 검은 옷을 입은 여학생이 상대방 친구를 거짓골이 따로 없다고 하면서 비난하고 친구가 발끈하고 있습니다. 심한 비난을 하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한 비방을 최소화하라는 찬동의 경륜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찬동의 경륜을 준수한 경우는 어떨까요?
오늘 준비할 시간 없었나 봐. 머리 안 감아도 멋있네.
이 장면에서는 상대방의 상태가 썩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검은 옷을 입은 여학생은 상대방을 비난하는 대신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상대방에 대한 비난은 최소화하고 칭찬을 최대화하라는 찬동의 경륜을 잘 지키고 있는 경우입니다. 마지막으로 겸양의 경륜을 알아보겠습니다. 겸양의 경륜은 화자 자신에 대한 칭찬은 최소화하고 자신에 대한 비방을 극대화하라는 것입니다. 찬동의 경륜이 청자에 관한 발화에 관련된 것이라면 겸양의 경륜은 화자에 관한 발화와 관련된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상대방의 칭찬을 부정하거나 자신을 심하게 비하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겸양의 경륜을 적당한 수준을 고려하면서 지켜야 합니다. 그러면 겸양의 경륜을 위배한 경우는 어떤 상황일까요?
우와, 너 이 문제 진짜 잘 푼다.
나 원래 수학 잘하는 편이야. 그리고 사실 국어랑 영어도 잘해.
아, 그렇구나.
이 상황에서 지금 검은 옷을 입은 여학생이 빨간 옷을 입은 여학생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칭찬을 들은 빨간 옷을 입은 여학생의 반응이 매우 당황스럽습니다. 빨간 옷을 입은 여학생은 스스로에 대해서 칭찬을 최대화하고 있기 때문에 겸양의 경륜을 위배하고 있습니다.
와, 너 이 문제 잘 푼다.
아니야, 나도 저번에 이 문제로 고민 많이 했어. 나는 처음에 아예 풀지도 못했어.
반면에 이 영상에서 빨간 옷을 입은 여학생은 상대방 남학생의 칭찬에 대해서 처음에는 이 문제를 아예 풀지도 못했다고 하면서 스스로의 부족한 점을 드러내고 자신을 낮추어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에 대한 비방을 극대화하라는 겸양의 경륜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손성의 원리는 한마디로 요약하면 배려하는 것입니다. 배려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칭찬하고 부담 주지 않고 나를 낮추고 부담을 짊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공손성의 원리는 의사소통의 참여자들이 인간적 관계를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한국어 화용론에 대해서 더 깊이 공부하고자 하거나 관련된 흥미로운 내용을 알고 싶다면 여기 제시한 참고문헌을 찾아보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국어 화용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화용론이 맥락상의 언어 사용과 그 의미에 대한 연구를 하기 때문에 실제 발화와 그 발화의 통일된 집합체인 담화를 연구 대상으로 합니다. 그러므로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는 화자와 청자가 처한 상황이나 담화의 앞과 뒤, 즉 맥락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직시와 조응, 발화행위, 대화의 원리와 대화 함축의 발생, 마지막으로 공손성의 원리까지 한국어 화용론에서 다루는 문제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말이 실제로 사용되는 양상을 살펴보는 것이 매우 흥미로웠지요. 그럼 이것으로 이번 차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